남자친구는 졸업 논문을 준비하기 시작하면서 더 날카로워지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나 너무 열받는데 내 얘기 좀 들어주라.
응? 무슨 일인데?
아니, 룸메가 잘못해놓고 사과도 안 해서 쌍욕하면서 싸웠어.
헐, 욕까지? 어, 뭐 때문에 싸웠는데?
아니, 이 자식이 아침마다 시리얼을 처먹잖아.
설마 씹는 소리?
자기도 알지. 자기도 알지. 그 바삭바삭 소리 엄청 거슬리는 거.
어,
이 정도야?
아, 그래서 시리얼 먹지 말라고 그랬더니 막 욕을 하더라.
어. 어, 먹지 말라고?
안 그래도 졸업 논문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죽겠는데 잘 걸렸다 싶어서 같이 욕을 해줬지.
어?
같이 욕을 해줬지.
어?
<laughs> 스트레스 풀었어. 아, 오빠 스트레스 받아서 더 예민해졌나 보다. 근데 기숙사 가면은 룸메 또 봐야 되잖아.
아, 그래서 말인데 나 졸업 논문 끝날 때까지만 자기네 집에서 신세 좀 지면 안 될까?
이럴 줄 알았어.
자기네 집에서 신세 좀 지면 안 될까?
이럴 줄 알았어.
내가 월세 반 낼게.
하지 마. 아니야, 아니야.
단해도 안 돼, 단해도.
하지 마.
보증금도 내야지 반.
어, 철저해.
철저, 그 와중에 철저하다.
어, 생각도 못했는데.
월세를 더 내던가.
아니야, 하지 마.
어, 근데 나 가끔 코 고는데 어, 우리 집에 쿠키도 있고 쿠키도 있고 괜찮겠어?
아, 쿠키가 강아지인가?
쿠키 강아지 같은데.
쿠키도 있고.
시리얼 말고, 시리얼 말고 쿠키라고 하세요. <laughs> 너무 예민했어. 너무 예민했다, 그거.
죄송해요. 아, 강아지를 안 키우다 보니까.
강아지.
아, 우리 집에 쿠키도 있고 괜찮겠어?
자기가 코 고는 건 새가 지저귀는 것 같아서 괜찮아.
진짜?
거짓말하네.
하나도 안 거슬려. 쿠키도 그 조그만 게 뭐 소리가 크면 얼마나 크다고.
약간 요크셔 이런 애인가 보다.
그러니까 나 자기네 집으로 간다.
아, 불안하다.
아, 솔직히 걱정이 안 된다면 거짓말이죠. 같이 살면 어쩔 수 없이 부딪히는 부분이 많을 테니까요. 그치만 불면증에 졸업 논문 스트레스까지 겹쳐서 살이 쭉쭉 빠지는 그를 내칠 수는 없었습니다. 그런데 며칠 후에요. 아, 나, 아, 나, 아, 뭐야. 에어컨 왜 꺼졌지? 아, 나, 아, 나,
아, 자기야, 에어컨 안 켜면 안 돼?
아, 어? 아, 왜?
아, 온도가 안 맞구나.
왜, 왜?
아, 나 더워 죽겠는데?
아, 에어컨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겠어.
에어컨 소리가.
에어컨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겠어.
온도가 아니었어.
나 겨우 잠들었는데 그냥 자자.
아, 더워. 아, 그러면 저기 선풍기라도 좀 틀자, 응?
아, 에어컨보다 선풍기 소리가 더 크잖아. 가만히 있으면 안 더워. 좀만 참아봐.
어머, 얘 어떡하냐.
저 알아주는 땀쟁이거든요. 더위를 많이 타는 태음인이기도 하고요. 그걸 다 아는데도 에어컨이며 선풍기며 아무것도 못 켜게 한 남자친구 때문에 잠이 홀라당 깨버린 그때 제 눈에 들어온 게 뭐냐면요.
어?
어?
<laughs>
와. 밖에보다 더 더운 거야.
그니까. 방온도가 삼십이 도라니 이게 말이 되나요? 아, 솔직히 잘 수가 없었던 저는 그날 바로 배송되는 쿨매트까지 구입했습니다.